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프로토스가 싸움을 하고 싶은가 보군.
나는 에너지 메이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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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자원을 고갈시킬 시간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공포는 환상일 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운하다.
이 징조는 우리는 계속한다.
어둠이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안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력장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어둠 속에서
가스는 점검이 필수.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명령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은 내 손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공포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너무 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죽기 딱 좋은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어둠 속에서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힘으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공포는 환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스페로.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예언자는 보고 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어둠이 꿈틀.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구 끝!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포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둠이 꿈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우리에게 무엇을? 전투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어둠 속에서
업그레이드 완료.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미니맵 안 보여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꿈틀댄다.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기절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지금 쳐라. 시간 왜곡된 적을 쳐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환영일 뿐.
업그레이드 완료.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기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운명의 시를 따라 우리는 해석한다. 아, 차원의 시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적 공격 모르나요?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모르면 맞아야죠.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전이 정말 싫다. 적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어둠 속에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을 바라는가? 나는 어둠이 꿈. 이나.
업그레이드 완료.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우리는 해산한다.
샤쿠 이나. 나스페루 우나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우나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추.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전투 준비 완료.
이나크. 어둠이 꿈틀댄다. 나는 환영일 뿐. 공허의 힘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시작!